돼.
제가 운전 운전 내가 해, 내가 해, 운전 내가 해.
일단, 일단 달려, 일단 달려. 씨, 법사 쌤한테 까불어? <laughs> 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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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, 가요. 어, 얘네 너무 불쌍해. 쫓아가, 이거.
암살, 이거 암살자도 있다.
조심.
암살자 기절.
하나 기절. <laughs>
법사.
아, 이게 뭐하는 짓이야, 이게.
저 피, 피, 피. 삼 번님 저 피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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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, 오케이.
차 소리 하나 더, 하나, 하나 더 온다.
넘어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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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온다.
나이스. 나이스. 어, 어,
메테오 누구야, 메테오?
메테오 누구야?
내거 내거 아니야. 저, 저긴가?
아, 이거, 제,
어, 디디디디디디디. 컷.
얘네 폭사했음. 그냥, 자기 차에.
다 보네, 예.